현대차는 캐스퍼 일렉트릭의 본격 판매를 앞두고 기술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캐스퍼 일렉트릭에는 현대차그룹이 처음 적용한 페달 오조작 안전 보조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전후방 1m 이내에 장애물이 있는 정차 상태에서 가속 페달을 빠르고 깊숙하게 밟을 경우 이를 운전자의 의지와 상관없는 페달 오조작으로 판단, 구동력 및 제동력을 제어해 충돌을 방지하는 기술입니다. 내연기관 모델 대비 늘어난 중량과 휠베이스에 맞춰 쇽업쇼바의 성능을 업그레이드하는 등 승차감 향상에도 집중했습니다. 또 앞유리 두께를 늘리고 리어 휠가드 면적을 키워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을 대폭 개선했습니다. 휠베이스가 기존 대비 180mm 길어지면서 뒷좌석 거주성이 개선됐고 센터페시아가 돌출된 양을 45mm 줄여 조수석으로 타고 내리기도 편해졌습니다. 캐스퍼 일렉트릭은 이달 말 출시 예정으로 가격은 보조금 수령 시 2천만 원 초중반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뉴스토마토 황준혁입니다.